엄마, 아버지, 가끔 아무 이유 없이 엄마 얼굴이 떠오릅니다. 부엌에서 국을 저으시던 모습, 마당에 서서 빨래를 널던 뒷모습, 아버지가 묵묵히 신발끈을 묶던 손, 그 장면들이 마음 한구석에서 오래된 영화처럼 계속 재생됩니다. 아주 선명하지는 않지만 그 흐릿한 빛과 공기, 당신들 곁에서 느꼈던 온기가 함께 살아 있습니다. 마치 잊지 말라고, 마음속에서 꺼내달라고 조용히 말을 거는 것 같습니다. 그때는 몰랐습니다. 시간이 이렇게 짧을 줄, 이별이 이렇게 갑작스러울 줄, 고맙다는 말, 사랑한다는 말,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까지 언젠가 하겠지, 내일 하면 되지. 그렇게 미루다 기회는 사라졌습니다. 법구경에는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것은 마음이요, 가장 늦게 오는 것은 후회이다. 저는 그 늦게 오는 후회 속에 서 있습니다. 그날이 마지막이 될 줄 알았다면 당신 손을 더 꼭 잡았을 겁니다. 아버지와 나란히 걷던 길에서 더 천천히 걸으며 오래 얘기했을 겁니다. 바람이 스칠 때 당신의 옷깃에서 나던 비누 냄새와 햇볕에 그을린 손등을 그대로 기억하려 했을 겁니다. 그날은 평범했지만 이제는 너무 특별한 하루가 되어버렸습니다. 그 평범함이 저를 울립니다. 아버지는 참 말씀이 없으셨습니다. 화도, 기쁨도, 자랑도 그저 표정에 스치듯 지나갈 뿐이었죠. 어릴 땐 그게 서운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압니다. 그 침묵은 사랑이었음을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말보다 마음이 먼저다. 마음이 곧으면 말이 필요 없다. 아버지의 마음은 말 없이도 전해졌습니다. 엄마의 손은 늘 바빴습니다. 밥을 짓고 옷을 꿰매고 제 이마에 열을 식히던 손. 그 손이 제 손을 잡아줄 때면 세상이 다 괜찮아지는 것 같았습니다. 그 손끝의 온기가 제 마음속 가장 안전한 곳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제는 그 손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세상에서 조금 더 조심히 걸어갑니다. 철없던 시절, 엄마, 아빠 마음을 몰라서 상처 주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. 그때는 사과할 용기도 없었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 믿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은 미안함을 더 크게 만들 뿐이었습니다. 수타니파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. 지혜로운 이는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다. 저는 그 지혜를 너무 늦게 배웠습니다. 이제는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. 엄마, 저 잘 살고 있어요. 아버지, 걱정하지 마세요. 당신들이 가르쳐 주신 대로 똑바로 살려고 노력합니다. 비록 자주 흔들리고 자주 울지만 그럴 때마다 두 분의 목소리가 들립니다. 괜찮다. 다시 해보자. 그 목소리가 제 발걸음을 붙잡아 줍니다. 돌아보면 부모님은 늘 주기만 하셨습니다. 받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. 그저 주고 또 주셨습니다. 그 사랑은 지금도 제 안에 남아 제 자식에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사랑은 세월과 세대를 넘어 이어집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는 것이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. 엄마, 아버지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미안합니다. 이 마음이 하늘까지 닿기를, 그곳에서도 들리기를 바랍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아직 부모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부디 오늘 전하시길 바랍니다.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 말 한마디가 평생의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은 지금 이 순간의 사랑이다.